아, 감사합니다. 형. 왜? 일하는 거 안 힘들어? 어, 안 힘들어. 너 초심 잃었냐? 형, 어떻게 사람이 초심 가지고만 살아? 그래서 내일채움공제가 있잖아. 아이, 그건 형은 받았으니까 하는 얘기고, 난 이제 시작이야. 야, 내채공 덕분에 2년 금방 가. 어? 나 지금까지 일하고 있잖아. 회사 적응 잘 돼서. 내가 너한테 일할 힘을 줄까? 너 지금이 딱 2년 뒤야. 1200만 원 받았어. 그럼 뭐 하고 싶어? 너 학자금 대출 갚아야지. 그런 큰 목돈은, 어? 그런 좋은 데 쓰라고 정부랑 기업에서 지원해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초심이랑 내일채움공제 잊지 말고 열심히 일하자고. 자, 내채공! 내채공. 화이팅! 화이팅!